새로 산 옷이 언제적인지 가물거리고 입고 나갈 옷이 없어 고민이시라고요? 옷장에 있는 옷만으로도 근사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4가지 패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상하의를 동일한 화이트로 코디함으로써 키가 커 보이게 하는 효과를 주는 코디 방법입니다. 두 번째 사진처럼 벨트로 포인트를 주면 멋진 코디가 되겠습니다. 내추럴하게 꾸안꾸가 될 수 있는 무난하지만 센스 있는 내추럴 패션입니다. 바지와 신발색을 동일하게 함으로 키 커 보이는 효과까지 검은색 벨트로 포인트를 주면 더욱 좋겠지요. 진과의 조합도 의외로 날씬하고 센스있게 꾸밀 수 있는 패션 조합입니다. 하이웨스트 팬츠는 신장도 길어 보이지만 콜셋 효과 또한 있어서 날씬하고 블랙과 화이트 조합이라 시크하기까지 합니다. 지금 당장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가실 준비가 되셨나요? 더욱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